계속 이어서 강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문화 청소년 이제 영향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학업 문제로서 이제 국제결혼가정 청소년입니다. 자, 한국에서 이 출생한 국제결혼가정 자녀들은 자, 정부의 보조로 어떤 면에서는 자, 보육기관에 일찍 맡겨지는 경우가 많아서 일상적인 한국어를 배우는데 큰 어려움을 어떤 면에서 보면 느끼지 않는다고 이제 얘기가 되고 있다는 거죠. 그러나 전체적인 어휘 능력은 어떻게 됩니까? 일반 아동에 비해서 이제 저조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자, 학교에서 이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과목은 국어가 아닌 수학, 사회, 영어 이런 순이라는 거죠. 그리고 어휘 능력은 일반 아동에 비해서 저조할 수밖에 없는 것은 그냥 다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 배운다고 해서 다 한국어를 배우는 게 아니잖아요. 여기는 집에 돌아와서 부모와 관계되는 여러 가지 언어가 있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이 여기서 잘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보면 아동이 어휘 능력이 떨어지고 거기에 따라서 사실 국어보다는 이제 또 여러 가지 어떤 어려운 과목은 수학이나 사회, 영어 순으로 나타나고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국제결혼 가정 청소년들이 자, 중고등학교에 진학하면 일반 학생과 마찬가지로 어떤 면에서 보면 가정의 사회, 그다음에 문화적 환경, 그다음에 주 양육자의 어떤 교육, 그런 학교 교육 지원 양상 이런 거에 따라서 학습 능력의 차이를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두 번째는 자, 외국인 근로자 가정 청소년입니다. 자, 외국인 근로자 가정 청소년 중에는 여기에는 자, 빈곤한 경제적 상황과 그다음에 불법 체류자 신분, 그다음에 노출과 처벌의 두려움 때문에 어떻게 돼요? 적절한 학교 교육을 받지 못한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따라서 이들의 학교 생활 부적응에 대한 어떤 이 염려보다 더 큰 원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 입국 전에는 어떻게 돼요? 부모와 물리적 장거리로 인한 어떤 방치, 그리고 학교 교육의 공백 기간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입국 후에는 어떻게 돼요? 여기에는 자녀 진학 관련 정보 부족이라든지 부족한 한국어, 그 다음에 어린 동생 돌봄 이런 것들의 이유로 인해서 지역 시민단체의 어떤 도움 받기 전까지는 어떻게 돼요? 취학하지 못하는 경우가 빈번히 이제 발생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외국인 노동자 가정 청소년들은 어떻게 돼요? 학습 능력 결손이 누적되어 있어서 학교 생활 적응에 있어서도 더욱 어려움을 느낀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외국인 근로자 가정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오는데 많은 시간도 걸렸지만 또 와서도 방치하는 어떤 수준의 또 어떤 그런 교육을 하게 된다 그러면, 뭐 교육이라기보다 그냥 방치하는 수준에서 생활을 한다 그러면 우리 그 외국인 노동자들은 여러 가지 어떤 학습의 결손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이제 우리가 보고 있다는 거죠. 자, 다음에는 자, 이제 학업 문제에 있어서 이제 북한 이탈 주민의 가정 청소년을 우리가 보겠습니다. 자, 통일부 발표에 따르면 북한 이탈 주민 청소년들이 학교에서 느끼는 가장 큰 어려움은 뭐냐면, 자, 공부 따라 학교 공부를 따라가기가 힘들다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외국인 같은 경우에도 한국에 와서 수업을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한국 수업에 대한 적응하기가 힘든 거죠. 따라갈 수가 없죠. 왜? 언어 능력이 잘 안 되니까 이제 어떤 못 따라가는 거죠. 그래서 이들이 이제 어떤 면에서는 이제 중도 탈락할 이런 그 중도 탈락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들에 대한 학업 관련 실태를 구체적으로 이제 우리가 살펴서 이루어 가려고 하면 뭘 해야 되냐면, 첫 번째는 자, 북한 이탈 직후에 하나원, 이제 지금은 이제 바뀌었죠. 하나원으로 온 이 북한 이탈 주민은 대부분 어떻게 돼요? 국어 읽기와 쓰기, 사회, 과학, 기초학습 능력이 같은 학년의 우리나라 학생에 비해서 많이 부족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북한 이탈 이후에 학습 결손이라든지 교육과정 차이로, 그 다음에 어떤 내용의 이해 부족이라든지, 그 다음에 생활문화 경험의 차이, 그 다음에 교과에서 사용하는 용어 차이, 그 다음에 시험 경험 유무, 이런 차이 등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어떤 요인이 발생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떤 면에서는 이런 어떤 그 여러 가지 어떤 차이 나는 것들을 좀 해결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 자, 북한 이탈 주민 청소년들은 어떻게 돼요? 읽기보다는 자, 쓰기 문제에서 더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읽긴 하는데 이거를 쓰고 받아쓰고 그 다음에 그거를 여러 가지 어떤 그런 어휘 능력을 구사해서 쓴다는 건 사실 쉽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쓰기 문제가 누구나든지 어려운 문제가 있다. 그리고 자, 북한 이 그 이탈 주민 청소년들은 자, 고등학교를 진학하면서 국어나 영어, 수학 이런 교과 수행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고 이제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것이죠. 왜? 자, 북한 이탈 청소년들의 부모들은 어떻게 돼요? 대부분 무직이에요. 그리고 부모 중 상대적으로 취업이 수월한 어머니만 경제 활동을 하고 있고 아버지는 어떻게 돼요? 실직이라든지 그다음에 무직인 경우가 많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학력 보충을 위한 이 과외 활동은 어떻게 돼요? 경제적으로 이 궁핍한 북한 이탈 주민 청소년에게 어려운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네 번째는 자, 북한에서 성적이 우수했던 이 극소수의 학생은 자, 일정 적응 기간이 지나면 어떻게 돼요? 우수한 성적을 나타내는데 이러한 경우는 매우 이제 드문 경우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의 자, 북한 이탈 주민 청소년들은 학습 능력은 어떻게 돼요? 낮은 편이에요. 그래서 이로 인해서 학교 부적응이라든지 학업 중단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이제 그 청소년 문제의 영향에서 이제 마지막입니다. 중도 입국 청소년, 중도 입국 청소년. 자, 중도 입국 청소년들은 자, 한국에서 태어난 국제결혼 가정 청소년들과 달리 어떻게 돼요? 자, 다문화 가족 지원법의 지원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정규 교육의 기회를 가지기가 어렵다라는 겁니다. 여기에다가 또 보면 자, 중도 입국으로 인해서 학교 교육이 어떻게 돼요? 공백이 생겼고요. 그 다음에 또 중도 입국의 여러 가지 어떤 그런 시간적이나 여러 가지에 따라서 언어 소통의 문제로 인해서 수학이나 영어를 제한 거의 모든 과목에서 어려움을 겪는다는 거죠. 그리고 과제 이해 부족으로 인해서 숙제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는 이러한 것이 이제 중도 입국 청소년들에서 나타나는 현상이 된다라고 이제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다음에는 자, 다문화 청소년들에 대한 이제 그런 다문화 청소년들의 이제 여기에서 이제 영향에서 실질적으로 보면 이제 또 이제 어떤 면에서 보면 이제 또래 관계 문제가 있다. 또래 관계 문제. 아까는 여러 가지 어떤 그런 그 사람들의 어떤 그 학업 문제였었다면 이제 또래 관계 문제에서 이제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보면, 자, 이 또래 관계 문제는 자, 여성가족부 조사에 의하면 다문화 청소년들의 학업 중단 이유가 뭐냐 보니까 자, 친구나 선생님과의 관계가 매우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들을 차별하는 대상이라든지 뭐 또래 친구가 가장 어떤 면에서는 높게 나타나는 이런 현상들을 우리가 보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또래 친구로부터 협박이라든지 욕설을 당하거나 뭐 집단 따돌림이라든지 신체적 폭행 이런 것들을 당해본 경험이 있는 응답자들이 의외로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자, 다문화 청소년들의 여러 가지 어떤 그런 문제들이 있지만 자, 또래 관계 문제에 있어서는 자, 국제결혼 가정 청소년들은 한국에서 출생하고 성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돼요?
또래와의 관계를 원만하게 형성하지 못하는 편이다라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여러 가지 어떤 그런 이 국제 결혼 가정에서 한국에서 출생했는데도 성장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어떤 그런 원만하지 못한 형성을 하고 있다. 왜 그랬을까라고 봤을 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부모 중에서 특히 이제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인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 여기에 대한 어떤 언어라든지 이런 것들, 문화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좀 부족하기 때문에 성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어떤 관계가 원만하지 못하는 경우가 또 많은 편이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자, 학생들 간의 차별적 경험도 외국인 근로자 가정 청소년보다 어떻게 돼요? 더 많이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자, 국제결혼 가정 청소년들은 자신들이 이 한국인임에도 불구하고 주변 타인과 어떤 사회의 차별적 시선으로 인해서 어떻게 돼요? 더 큰 이 정체성 혼란을 겪고 있다는 겁니다. 경험하고 있다는 겁니다. 응? 그리고 자, 북한 이탈 주민 청소년들도 어떻게 돼요? 또래 집단과의 어떤 관계에서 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은 한국 청소년들의 어떤 선입견 때문에 어떻게 돼요? 자신들의 출신을 숨기고 싶어 한다는 겁니다. 응? 숨기고 싶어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떤 다양한 배경의 어떤 또래들 사이에서 적지 않게 이 정체감 혼란을 경험하고 여러 가지 이 위험과 부작용에 노출을 되는 이러한 현상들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한국 청소년들은 특히 어떻게 돼요? 이들의 말투를 따라하고 뭐 놀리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가끔씩 가다 뭐 중고등학교 여러 가지 어떤 뭐 여러 가지 어떤 그 대회라든지 여러 가지 어떤 그런 장기자랑 할 때 보면 그 북한의 어떤 그런 노래라든지 그다음에 어떤 그 방송에서 나오는 것들을 많이 따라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것은 우리가 쉽게 따라할 수 있지만 그것을 듣는 그 어떤 그런 그 북한 이탈 주민들은 상당히 나름대로의 어떤 그런 또 놀림거리가 될 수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 이제 북한 이탈 주민들은 실질적으로 보면은 우리 남한의 어떤 그런 이제 우리 북한 그 우리 대한민국의 취학 연령보다도 이제 한두 살 낮춰서 이제 어떤 면에서는 수업을 이렇게 하게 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들보다 어떻게 돼요? 연령이 낮은 이 그 취학 학생들보다 학생들보다 이 그 공부를 하다 보니까 어떤 면에서는 특히 이제 사춘기에 올라가다 보면 자기가 나이가 많은데 어린아이들한테 이제 여러 가지 어떤 무시를 당하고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상당히 이제 청소년들의 이제 불쾌감을 주고, 그래서 이제 또래 관계 속에서 이제 적응을 못하고 뭐 자퇴를 한다든지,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자퇴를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여기에 이제 어떤 대안학교에 대한 어떤 그런 뭐 재입학한다든지 학력 인증을 받기 위해서 검정고시 학원을 다녀야 되는데 또 이게 쉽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학생들에 대한 것들은 어떤 면에서 보면 불량한 학생들과 어울려서 어떻게 돼요? 이제는 비행 행동을 저지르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어떤 또래 관계에 적지 않은 이런 어떤 여러 가지 어떤 그런 상호 협력하지 못하는, 그 다음에 어울리지 못하는 것으로 해서 정체감 혼란을 경험하게 되고 여기에서는 위험과 부작용이 노출될 수밖에 없는 이러한 현상들이 이제 나타나게 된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런 측면에서 이제 또래 관계를 이제 우리가 얘기를 했고요. 그러면 여러 가지 어떤 이제 우리가 대책을 이제 한번 알아봐야 되잖아요. 그런 대책들은 또 어디가 이제 뭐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문화 청소년 문제의 대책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문화 청소년의 문제 해결을 위한 대책으로 인해서 뭐 다양한 것들이 있겠지만 여기에는 이제 어떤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다문화 관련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그다음에 정부라든지 지역사회의 어떤 지원을 확대하고 그다음에 사회적 인식이라든지 제도적 지원을 확대하고 그다음에 북한 이탈 주민 청소년 정책을 위한 대책으로 이제 여러 가지 어떤 이런 사항들을 이제 우리가 구분해서 한번 살펴보는데, 자, 첫 번째는 다문화 관련 전문 인력을 양성해야 된다. 자, 대부분의 다문화 교육은 자, 청소년의 발달 특성을 제대로 고려하지 못하고 비체계적으로 어떻게 돼요? 자원봉사자와 함께 비전문가 위주로 시행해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다문화 어떤 그런 사회에서 다문화 청소년들을 위한 이 다문화 교육 프로그램 이 개발이라든지 이것들을 수행할 수 있는 전문적인 인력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다문화 청소년들에 대한 어떤 그런 여기에 다문화 교육 전문 인력이 어떤 체계적이고 그래서 지속적인 교육은 어떻게 돼요? 청소년들의 어떤 인식 변화에 매우 큰 영향력을 미칠 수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여러 가지 어떤 그런 상황 속에서도 실적으로 보면 이제 이런 다문화 이제 그 다문화 전문 인력으로 인해서 청소년들은 국가라든지 어떤 외모라든지 인종, 문화, 사회적 계층 이런 것들과 관계없이 동등하게 존중하는 태도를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 공동체에서 함께 노력할 수 있도록 이들을 지도할 수 있는 것이 상당히 필요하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다문화 청소년들의 가정이 안정된 생활을 유지하고 영위할 수 있도록 어떻게 돼요? 이들의 대상들에 대한 어떤 심리 정서적 상담 서비스 이런 것들이 어떤 지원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뿐만 아니라 일반 청소년 가정을 대상으로 인해서 다문화 인식 변화 개선, 다문화 인식 변화 개선을 위한 각종 프로그램, 그 다음에 부모교육 관련 서비스 지원 이런 것들도 이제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다문화 가정의 부모의 어떤 양육 태도라든지 한국어 습득 정도, 그 다음에 학교 제도 관련 정보 이런 어떤 다양한 지역사회의 정보 습득 미숙함도 어떻게 돼요? 다문화 청소년의 사회 적응에 부정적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문화 전문 인력은 어떻게 돼요? 이들의 어떤 지지체계인 부모와 함께 지속적이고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어떻게 돼요? 지원할 수 있는 전문적 어떤 그런 자질과 역할이 요구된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요구되지 않으면 이제 그 다문화 청소년들의 어떤 그런 그 학교 생활뿐만 아니라 다양한 어떤 그런 그 가족의 구성원으로서의 생활하는 데 있어서도 상당히 어려운 점이 있을 수 있겠다라고 우리가 보고 있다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이제 이해를 해야 되고요. 자, 대책 두 번째는 자, 다문화 관련 각종 프로그램을 개발해야 된다. 자, 다문화 청소년들의 이 자아 개념을 건강하게 향상시킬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 개발이 무엇보다도 우리가 필요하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무엇보다도 어떻게 돼요? 다문화 청소년들의 이 교육 격차를 해소할 수 있는 교육 지원 프로그램, 이것들이 활성화되어야 된다는 거죠. 활성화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떤 프로그램이 이제 특히 이제 어떻게 돼요? 초, 중, 그다음에 후기 청소년, 그다음에 어떤 면에서는 청소년들의 어떤 그런 신체나 심리적 이런 발달 단계를 고려해서 이제는 개발되어야 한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 어떤 면에서 보면 이제 다문화 청소년들은 한국과 이 모국과의 관계에서 교두부의 어떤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또 하나의 어떤 그런 다문화 전문가로서 이 성장을 기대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의 발전 가능한 역량을 개발해서 발전시키는 것은 어떻게 돼요? 한국의 책임이자 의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이런 어떤 다문화에서 다양하게 뭐 부모가 뭐 어떤 면에서 보면 뭐 한 명이 뭐 한국인이고 외국인이 됐든 어떤 면에 입주 그런 어떤 다문화 가정이든 그다음에 어떤 그런 탈북자 이런 어떤 그런 그 가족들이라든지 뭐 중도 입국자이라든지 이런 것도 상관없이 한국에 어서 들어와서 생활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모두는 우리가 한국에 여기에서 보면 이 책임이자 의무라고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들이 한국에서 잘 정착해서 또 어떤 사회의 어떤 그런 역할을 해나갈 때 우리 사회가 더욱더 안전하고 더욱더 발전해 갈 수 있는 거지, 이들이 적응하지 못하고 사회에서 여러 가지 어떤 그런 문제를 제기하고 어떤 문제로 발생이 된다 그러면 우리 사회는 어떤 면에서는 엄청난 여기에 따른 또 부작용을 이룰 수 있고 거기에 따라서 우리 사회는 불안하고 그럴 수밖에 없는 이러한 상황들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다문화 관련 교육이 학교 교육 과정에 어떤 면에서는 포함돼서 이러한 것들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져 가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한국과 모국과의 관계에서 어떤 교두보 역할, 아까 그랬죠. 교두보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이러한 역할을 계속할 수 있는 것이 우리가 이제 한국인의 어떤 그런 책임이다, 의무다라고 우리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들에 대한 어떤 이해를 증진시키기 위해서 다양한 이런 어떤 다문화 교육 프로그램 개발이 매우 시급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그 다문화 시대의 도래와 함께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이런 다문화 가정을 이해하고 함께 이 사회를 일으킬 수 있도록 다문화 관련 교육이 학교 교육 과정에 반드시 우리가 이제 필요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이제 다시 한번 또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다음에는 자, 정부 및 지역사회의 어떤 지역 확대가 이루어져야 된다. 그래서 다문화 청소년들의 다양한 문제에 대한 적절한 해결 방안을 어떻게 돼요? 개발을 위해서는 선행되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자, 국내 다문화 청소년의 현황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 그리고 현재 관련 부처라든지 기관마다 파악하고 있는 통계 수치의 어떤 상이함 때문에 정확한 실태를 파악하기에는 어렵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서는 어떻게 돼요? 각 부처의 어떤 그런 여러 가지 어떤 실태조사 기준이 될 수 있는 이 통일성을 가지고 체계적이고 현황을 파악해서 연구를 해야 되는 이러한 것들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문화 청소년과 기존의 청소년이 어떻게 돼요? 함께 서로 문화를 존중하면서 다양한 문화적 지식을 습득하고 그 다음에 관련 활동을 할 수 있는 이 공적인 공간, 이런 것들이 확보가 필요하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자, 각 지역 사회별로 구축된 청소년 시설이라든지 그 다음에 평생교육 시설 이런 것들을 충분히 활용해서 다문화 청소년과 그 가정을 위한 프로그램, 그 다음에 청소년들이 함께 연합할 수 있는 프로그램, 그 다음에 다문화 인식 개선을 위해서 일반 시민 교육 등 다양한 어떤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투자할 수 있는 이러한 것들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실질적으로 보면 다양한 이런 어떤 각 지역 사회별로 이런 어떤 다양한 시설을 해야 되는데 어떤 하나의 어떤 지역에서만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여기에서는 어떤 청소년 프로그램 시설이라든지 그다음에 어떤 여러 가지 다양한 어떤 일반 시민 프로그램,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개발을 통해서 우리가 이런 것들이 이루어져 가야 된다라고 우리가 보고 있다는 거죠. 그런 것들이 상당히 우리가 이제 중요한 그런 측면을 가지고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에는 이제 사회적 인식 및 제도적 지원 확대가 이루어져야 된다. <clears throat> 자, 다문화 청소년들이 한국 사회의 한 구성으로서 애착을 가지고 이 주체성을 확립해서 미래를 향한 비전을 품고 살아갈 수 있도록 제도적 장치 마련을 해야 되고, 그리고 여기에 대한 어떤 국민의 의식 변화를 위한 사회적 노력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위해서는 어떻게 되느냐, 뭐 진학이나 취업이라든지 사회 참여 제도 이런 것들을 소극적으로 보장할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법제도를 정비하고 그다음에 외국인 노동자들의 어떤 인권유린 문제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해결해야 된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다문화 가정의 유형이 이제 다양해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어떤 보호라든지 지원 이런 것들이 이제 필요한데 이런 것들의 법정 적용 대상에서 누락되지 않도록 포괄적으로 이제는 확대하고 변경해야 할 구체적인 이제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다라고 우리가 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측면에서 이제 다양한 것들이 이제 우리가 이루어져야 하고, 두 번째는 자, 다양한 사회적 상황으로 인해서 다문화 가족에게 이제 지원이 어려워질 경우 여기에는 어떻게 돼요? 이런 것들을 대비해서 사회 통합에 필요한 최소한의 규정이라도 이제는 의무 규정화할 수 있는 이런 어떤 법적인 제도가 이루어져 가야 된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고요. 자, 세 번째는 자, 현재 다문화 가정 자녀들을 위해서 지원 조항들을 매우 추상적으로 이제는 정책적인 방향을 구체하고 있는 이런 추상적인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정책 방향을 구체하고 그다음에 효율적 지원을 위해서 기존의 지원 방향이라든지 이런 내용을 이제는 분석해야 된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이후에 이런 것들을 보완하고 구체적이고 체계적으로 이제는 어떻게 돼요? 법령을 개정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어떻게 돼요? 다문화 가정의 어떤 사회적 인식 개선을 위해서는 특정 대상이 아닌 전 국민을 대상으로 이루어져 가야 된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를 위해서는 어떻게 되냐? 캠페인과 같은 어떤 각종 공식적인 홍보 활동, 그다음에 여러 가지 어떤 방송 채널, 요즘은 뭐 다양한 SNS, 이러한 다양한 매체와 방법을 활용해서 우리가 이제 이루어 가야 된다라고 이제 볼 수 있다는 거죠. 이제 그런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또 이제 어려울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 되겠죠. 이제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이루어 가야 되는 거죠. 자, 다음에는 이제 자, 다문화 청소년 이제 문제 대책에서 우리가 이제 하나 또 이제 볼 것은 북한 이탈 주민 청소년 정책을 위한 대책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러한 대책을 위해서는 어떤 것이 이루어져 가야 되느냐라고 우리가 보면, 자, 우리나라는 이제 분단의 어떤 그런 시대를 이제 겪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분단의 시대에서 이제 통일, 이제 다문화 시대 이런 것들로 이제 패러다임이 변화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시대적 상황에서 이제는 북한의 이탈 주민 청소년의 어떤 성공적인 정착을 할 수 있는 이런 통일 후에 진정한 사회 문화적 통합 이런 것들을 이뤄갈 수 있는 이제 어떤 면에서 보면 축소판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북한 주민 이탈 청소년에 대한 인식 전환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의 청소년들이 TV에서 보이는 북한 주민들의 어떤 모습을 보고 은연중에 그들을 어떻게 동정의 대상으로 간주하는 경향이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나 실질적으로 보면 이런 어떤 이런 것들을 이제 이러한 태도는 다문화 시대에 이제 지향할 태도로 우리가 이제 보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지향을 해야 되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자, 북한 주민 이탈 청소년의 자신감이라든지 성취감 향상 위한 지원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이들의 장점을 단결하고 강하고 집착해서 침착하게 집착하고, 그다음에 공동체를 먼저 생각하는 이러한 어떤 경향이 강하다는 것인데, 그런 것들을 맺고 끊는 것이 명확하고 역할에 충실하고 사무성이 강하다라고 우리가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이제 이해를 하면 좋겠다라는 것이죠. 자, 다음에는 자, 무연고 북한 이탈 청소년에 대한 생활 공동체 구성이라든지 안전망 구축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냥 뭐냐면 자, 어느 나라든지 가족의 해체는 어떻게 돼요? 모든 청소년 문제의 근본 원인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가족 해체는 청소년의 근본적인 문제 원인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족을 떠나서 혼자 남한에 입국하게 된 이들에게 더욱 애정 어린 관심과 지원이 무엇보다도 필요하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고요. 다음에는 자, 북한 이탈 주민 청소년들의 학교 중도 탈락률을 고려할 때 국가 차원의 대안적 학교교육을 위한 교육과정 개정 및 신설이 필요하다라고 우리가 본다는 거죠. 그래서 자, 북한 이탈 주민 청소년들에 대해서 대안학교 중에 뭐 중고등학교 학력이 인정되는 학교는 어떻게 돼요? 단 세 군데뿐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지역사회의 어떤 인적물적 네트워크와 학습 지원을 활용한 여러 가지 어떤 커리큘럼 구성이 필요하다라고 느낄 수 있는 거고요. 다음에는 북한 이탈 청소년들에 대해서 중장기적인 프로그램 개발하고 적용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인들을 대상으로 해서 문화에 빠르게 적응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사회 변화에 적극적으로 어떤 면에서는 적응할 수 있는 이런 어떤 뛰어난 기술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한국에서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분야별로 어떻게 돼요? 최적화된 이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그 다음에 하나원에서부터 퇴소 후에까지 일정한 기까지 체계적으로 지속적으로 이런 어떤 교육이 지원이 되고 이루어져 가야 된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자, 국가 차원에서 남북 통일을 대비해서 남북 청소년 교류 사업을 순차적으로 이제 실시해야 된다라고 이제 우리가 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자, 한국 청소년들의 이 체험 학습을 통해서 각 지방의 문화를 자연스럽게 접하고 수용하듯이 남한과 우리 대한민국과 북한의 청소년들의 교류를 통해서 서로의 문화적 차이를 이해하고 그 차이를 어떻게 돼요? 어떤 이런 것들을 발견하고 서로의 긍정적인 삶의 방식과 문화를 배워나갈 수 있는 이 기회를 마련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우리가 보고 있다는 거죠. 자, 지금까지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는 이제 어떤 그런 다문화 청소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이 다문화 청소년들에 대한 여러 가지 어떤 이해를 우리가 한번 이렇게 듣는 것으로 해서 이해할 수는 없겠지만, 다문화 청소년들을 이해할 수밖에 없는 이제 우리나라의 어떤 사회, 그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이제 다국적 사회가 돼버렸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고, 이런 측면에서 우리가 이제 다문화 사회를 이해하고 인정하고 그들이 한국 사회에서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우리는 그 역할을 해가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 강의 듣느냐고 수고 많으셨고요. 아, 여러분들 이제 그 classroom에 이제 기말고사 성적 이것들 잘 봐서 checking해서 잘 제출해서 이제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주 한 번 더 강의를 하면 이제 모든 강의는 끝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